돈도 중요하지만 건강이 항상 우선이라는 걸 느끼는 요즘인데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것은 한번 잃어버리거나 신경을 안 쓰게 되면 아무리 노력해도 돌아오지 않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은퇴 후 이것 때문에 꿈꾸던 은퇴 후 삶을 살지 못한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걱정마엄빠 첫째 아들입니다. 오십 대, 육십 대 은퇴를 앞두신 분들은 은퇴 후 어떤 삶을 살지 많은 고민을 하십니다. 새로운 취미를 갖거나 일하시느라 그동안 소홀했던 여행들을 다녀볼까도 고민하실 텐데요. 하지만 은퇴 후 이것 때문에 꿈꾸던 은퇴 후 삶을 살지 못한다고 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것은 한번 잃어버리거나 신경을 안 쓰게 되면 아무리 노력해도 돌아오지 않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이야기인지 곧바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부터 부탁드리고요. 걱정마엄빠 지금 시작합니다. 한 번 놓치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 것은 바로 관절과 연골이었습니다. 은퇴 후에 운동을 하거나 여행을 가려고 해도 관절과 연골 문제 때문에 시작하지도 못하시고 혹은 시작하셨다가 얼마 가지 못해서 그만두시는 경우들이 많으십니다. 관절 연골은 쓰면 쓸수록 닳는 소모성 신체 부위로 정상적인 연골의 두께는 삼에서 오 밀리미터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관절을 사용할수록 연골은 손상되고 손상된 연골은 자연 재생이 불가하다고 합니다. 혹시 관절이나 연골 관리를 안 하시고 관절의 연골이 수명이 다 돼서 닳아 없어지면 결국 뼈끼리 부딪히게 되면서 염증과 통증을 유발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은퇴 후에 가볍게 자전거를 타거나 해외여행을 가고 싶으셨는데 무릎이 너무 아파서 결국 시작도 못하신 분들이 많으셨던 겁니다. 지금 제가 무릎 통증 이야기를 드렸었는데요. 이 무릎이 아프신 분들이 재활하기 힘든 것이 하루라도 젊으실 때 초기에 못 잡으셔서 그런 경우들이 많으십니다. 무릎을 감싸고 있는 연골에는 신경세포가 없어 손상되어도 통증을 느낄 수 없는 것이 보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손상이 시작되었을 때는 통증을 전혀 못 느끼셨던 거죠. 결국 본격적으로 은퇴하신 후에 뭘 해보려다가 무릎이 편찮으셨다? 이랬을 경우에는 이미 연골 주변 조직과 관절까지 손상된 상태여서 손쓸 수가 없는 상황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무릎이나 관절이 편찮으시지 않더라도 미리미리 예방해 두는 것이 중요한데요. 보통 관절을 지키는 방법으로 염증을 억제하는 것과 동시에 연골을 미리 보호하는 것까지 두 가지를 동시에 관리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관절과 연골을 관리하는 방법이 궁금하실 텐데요. 최근 관절 건강 신소재가 나왔다고 해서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관절 건강 신소재로 급부상한 원료는 바로 가자 추출물이었습니다. 사군자과 식물인 가자나무의 익은 열매를 말린 것으로 동서양 널리 사용되는 식물성 원료입니다. 동의보감, 본초강목, 아유르베다 등의 고서부터 대한민국 약전, 미국 에프디에이, 캐나다 보건부, 영국 식품표준청 등에 등재된 원료라고 하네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관절뿐만 아니라 연골에도 도움이 되는 기능성 원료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정말 가자 추출물이 관절, 연골에 도움이 돼? 어떻게 증명할 건데? 라는 궁금증도 드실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인체 시험을 진행했는데요. 가자 추출물을 섭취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시험한 결과 단 십이 주 만에 아홉 가지 지표에서 유의적 개선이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혈청 콤프 농도 변화량 유의적 개선, 무릎 다리 펴기 측정 불편감, 그러니까 무릎을 펼 때 느껴지는 다리의 불편감이 개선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운동 시 무릎 불편감 등 총 아홉 가지의 개선사항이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아까 인체 시험에서 혈청 콤프 농도 변화량 유의적 개선이라는 어려운 말이 등장했는데요. 이것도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서 제가 조사를 따로 해봤습니다. 콤프라는 말이 생소하실 텐데요. 콤프는 연골 내에서 연골세포를 증식하는 역할을 하는 당 단백질입니다. 연골의 중요한 필수 구성 성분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콤프는 원래 연골 내에 있어야 하는 필수 성분이지만 관절염이 생기거나 연골을 많이 사용하면 연골의 마모에 따라 분해되어 혈중으로 배출된다고 합니다. 결국 이 말인즉슨 혈중 콤프 농도가 높아진다는 것은 곧 연골 손상이 가속화되고 있다는 말과 동일한 거죠. 실제로 골관절염 환자의 혈중 콤프 농도는 일반인보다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관절 연골 건강을 위해서는 콤프 관리, 그러니까 콤프 케어가 중요합니다. 다시 돌아와서 이 콤프 케어에는 가자 추출물이 도움이 된다고 했잖아요. 식물성 원료이기 때문에 소화가 어려우신 어르신들, 고연령층 분들도 드시기에 좋습니다. 그러니 선물하기에도 딱이죠. 그러면 가자 추출물은 어떻게 섭취할 수 있을까요? 직접 가자 열매를 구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건강기능식품으로 손쉽게 드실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피토틱스의 관절연골엔 콤프케어 가자 추출물이라는 제품이 있는데요. 오늘 영상을 제작하도록 도와주신 업체입니다. 해당 제품은 가자 추출물, 비타민 디, 비타민 케이, 망간, 아연, 셀렌이 함유된 십일 종 기능성 제품인데요. 특히 지금까지 강조드린 가자 추출물의 경우 일일 섭취량을 백 퍼센트 충족할 정도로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비타민 디, 비타민 케이 같은 경우에도 뼈의 형성, 구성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결국 함유된 모든 성분들이 뼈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열두 가지 부원료도 함유가 되어 있는데요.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엠에스엠, 보스웰리아, 강황 추출물, 상어연골 분말, 녹색잎, 홍합 분말 등까지 총 열두 가지 부원료도 있다고 하네요. 참 빠짐없이 착실하게 관절과 연골 그리고 뼈 건강을 챙겨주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제품은 식약처에서 인정받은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일반 식품하고 다르다는 점도 확인하시고 콤프케어를 할 수 있는 가자 추출물 제품으로 꼭 고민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은퇴 후 삶을 더욱더 풍요롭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돈도 중요하지만 건강이 항상 우선이라는 걸 느끼는 요즘인데요. 항상 우리 엄빠님들께서 건강하실 수 있도록 저희 아들들이 기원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